아, 그럼 우리 챗지피티한테 물어보자.
어?
그래, 리얼아, 야, 요즘은 야, 야, 테크놀로지 시대니까 챗지피티한테 물어봐.
아, 채찍, 어, 저, 어, 어. 어.
아, 잠시만, 잠시만. 기분 나빠하게 없기.
삐지가 아까처럼 하지 마.
아, 나, 아, 근데, 어, 아, 야.
아, 나부터 하자. 내가, 나 호스트니까. 자, 용아 물어봤어요. 내가 판단하자면 오빠 코스프레하는 아저씨야.
<laughs>
어, 근데 진짜 되게, 아, 되게, 근데,
야, 너무 공감해. 야, 그냥
뭐
어, 공감.
개공감.
공감해 뭐야?
<laughs>
<laughs> 외모나 분위기는 여전히 오빠 느낌 유지 중이야.
어, 맞아, 맞아.
근데 말투나 예능에서 가끔 꼰대력 살짝 살짝 튀어나옴.
그렇지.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정용화는 오빠 탈을 쓴 아저씨다.
어. 예!
근데 이거 되게 공신력 있다.
공신력, 어.
아니.
형 기분 나빠하지 마라 나오면.
어, 나, 기, 나 기분 나빠. 아니, 그러니까 이, 이거 제삼자가 봐야 정확한 거잖아.
야, 어, 왜 이렇게 정확해?
있잖아.
광희 갑시다. 광희.
그래.
광희. 광희는 오빠야. 어?
어머, 어머.
야, 이모가.
이모 같은 오, 오빠야. <laughs> 이모 같은.
왜냐면,
왜냐하면 팔십팔 년생 이준이랑 동갑인데도 이상하게 광희는 나이랑 상관없이 동네 오빠 느낌이 강함.
어.
저 이거 나를 까는 것 같은 느낌이 약간 좀 기분이.
아. 본인은 아저씨 아니야 라고 외칠 타입.
아, 근데 되게 좀
어, 어, 정확하다.
정확하다.
상, 상큼한 해석이다, 이거는.
정확하다.
맞아.
형 기분 나빠하지 마.
어, 야, 그러게. 근데 얘가 정확해. 근데 난 진짜 제삼자니까 딱 알겠어.
가자, 가자. 이준 아저씨야. <laughs> 사석에서 말하면 왠지 요즘 애들은 하고 시작할 것 같은 미묘한 느낌.
미쳤어. 야, 이거, 이게 맞다고?
아니 딱 오빠에서 딱 오빠에서 아저씨로 옮겨간 과도기.
야. <laughs> 야, 야.
근데 본인은 인정 안 하는 타입이야. <laughs> 근데 요약하면 이 하나밖에 없어.
뭐야.
<laughs> 이준은 찐 아저씨.
아, 이게 빈정이 상하네.
아니
이게, 아, 윤, 아니, 윤두준 한 번 해보면 안 돼요?
물 마셨어.
아, 진짜.
딱 봐요.
나 회복하고 싶어.
두준이는 오빠다.
야, 윤, 야, 그러니까, 얘.
야! 걔랑 나가 뭐가 다르냐고!
아니 아, 두준이는 오빠.
야, 확실히 달라.
뭐가 달라? 야, 나도 어려 보여. 어디가 나 민지검사해.
봐봐 아까 봤지? 나 아저씨 아니야 할 타입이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와. 아니
이렇게까지 나.
어?
어 윤두준 오빠야?
그냥 작가님이 오빠라고 부르고 싶은 거겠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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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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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뭐 윤두준 오빠야. 나 같이 있는 건가 하는 판에.
내가 읽어줄게. 윤두준은 아이돌 출신이고 여전히 활동 중이며 우리도 활동 중인데
그래, 우리 놀고 있냐 뭐? 지피티야?
대중에게 오빠 이미지로 소비된 사람이기 때문이야.
야.
<laughs>
야. 야, 걔랑 나랑 뭐가 달라? 야!
야, 얘도 활동해. 얘가 얘는 더 많이
야!
형
해.
야!
뭐가 다른?
나 할라 그래. 죽인다고 진짜. 야, 부셔버릴 거야.
야, 뭐가 다르냐고!
지피티가 나발이고. 씨.
야 봐봐.
야, 그
아 들어봐.
짜증나게.
화면 봐봐, 찍어봐. 뭐가 다르냐고, 우리 셋이.
아 들어, 아 들어봐.
죽여버려. 야, 눈두개 코가 똑같아.
아저씨는 나이만의 문제가 아니라 말투나 생활 태도, 이미지 전반이 주는 인상이라서 윤두준은 지금도 예능, 예능 연기 등에서 편하고 센스 있는 오빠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
나도 인상이, 나도 센스 있어.
얘는 뭐 불편하게 하냐, 연기?
아까 적혀있었잖아 형. 나는 아저씨 아니야라고 할 타입이라고 돼 있잖아.
아, 그러니까 아저씨인데. 아, 아저씨, 알겠어. 근데 너네랑 내가 그렇게 안 다른데?